밥 먹고 바로. 와, 이 차 너무 좋은데. 이거는 그냥 내가 돈 준다고 바로 사야 되겠다. 340만원. 최고 풀옵션이거든. 이렇게 생겼어요. 요거 필터를 제가 1년치를 다 샀습니다.
그러고 저 차는 그러면 오버로 다 했네 이제.
그냥 이제 볼일 보러 왔는데 이제 있으면 한 두 대 정도 세 대 보내려고 이제 했는데 온 김에 한 두 대 정도 보내면은 차량이 나오거든요.
아, 여기 너무 더워서.
아, 지훈이가. <laughs>
<laughs> 성주는 다 물 벌고 있다 지금.
차 안 시켜도 되는데.
먼지 너무 많이 쌓였어.
아니, 말하셨다고 해야 되는데. 지훈 성주야.
음.
알았다, 알았다. 해라, 열심히 해라. 그래, 알았다.
그래. 네.
알았어, 끊을게.
네.
<laughs> 어?
그냥 노가다 하고 밥 먹어라.
아니, 밥부터 먹고 해야지. 와, 오늘 할 일이 이겁니다. 어이, 아, 예, 안녕하세요. 고생합니다. <laughs> 아, 위에서 하고 있네.
누군데?
우리 그 부장이다. 5일만 좀 도와드리는데 밥부터 먹고. 예, 안녕하세요. 예.
아침도 안 먹지? 응? 아침도 안 먹었지?
안 먹고.
이제 10시야, 10시. 오늘 오전에 빨리 오라고.
빨리 오면 안 되겠다.
설탕.
한잔 뭐.
안 먹노 왜?
먹고 있다, 야. 커피 한잔 먹어봐가지고. 되겠네. 예. 예. 우리 많어.
형님이 할 일을 지금 내가 하고 있잖아.
아, 맞나?
장갑 끼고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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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고 바로
아니지.
아, 지금부터 는다 너. 거의 다 갔어.
예.
한 시간에 바짝 해버리니까 컨테이너 나가야 되니까 그게 힘들어요. 아니야, 쌓기.
잠 잘 오던가 봐.
밤에 잠 잘 오지.
집에서 밤에 이제 소주 한잔 딱 먹고
술 안 먹으니까 뭐.
죽이는 거라. 죽이는 거라.
우리 옛날에 김 부장하고 옛날 어렸을 때 노가다 많이 했습니다. 이 월급 하루 만에 제끼고 이러.
아, 소상공인이다, 이가. 소상공인.
그 집에 갈 때 10,000원짜리 두 개가 세 개 있었는데 이거 택시 타면은 완전히 없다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가자 해가 버스 타고 왔다. 나 기억이 생생하다.
<laughs> 쟁쟁하나?
그래, 아니.
차 좋은 거 하나는 아닌데 전화에 체크하면 이렇게 옵션 340만원인데 옵션이 엄청 좋네. 와, 이 차 너무 좋은데. 이거는 그냥 내가 돈 준다고 바로 사야 되겠다. 340만원. 전 최고 풀옵션이거든 이거. 라이트 완전 이쁜 거. <laughs> 그거다.
그러니까 라이트 특이하더라.
해놨는데 일단 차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자차 보험 기간 그거 안 넣는 기간도 없고 거의 뭐 차는 완벽한 차인데 일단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렇습니다. 할인 없이 제가 먼저 송금해드리고 제가 차를 사겠습니다. 계좌번호 보내주시면 금액 완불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했습니다. 보증금도 아니고 완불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. 저한테 운이 있으면은 뭐 이 차를 사는 거고 운이 없으면 못 사지만은 꼭 사고 싶습니다. 이 차는. 와, 계좌번호 보내주시면 돈 다 보내준다 했는데 그것도 좀 그거 할 수도 있거든.
어, 그렇지.
왜 그러냐면 오해할 수도 있단 말이야.
오히려 그렇지.
내가 차 사고 싶습니다.
일반인들은.
내 연락처 전화번호도 줬다.
음.
친구하고 차 사러 가려고 방금 전에 연락 왔습니다. 판매 완료됐습니다. 일어났습니다. 예, 좋은 차 잘 판매하셨네요. 하, 이런 차 구하기 어렵거든요. 차 보면 알거든요. 와, 아까 일하는 동안에 <laughs> 그 오는 타이밍에.
역시나 집사람 없으니까 남자 사는 건 똑같네. 야, 이 가습기
가습기 그 임대가 주더라고. 니 가져갈래? 좋지. 가져가라. 니 가져가라. 그럼.
이겠네.
먼저 넘어가라.
차 보는 것도 안 빼야 되는데.
<laughs> 좋은 차는 뭐 저한테 기회가 잘 안 오고요. 조금 전에 염색하고 씻고 우체국에 가서 우체국 택배 박스 6호 박스 그거 사가지고 캄보디아 보낼 거 좀 넣어가 그 해상으로 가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좀 보내려고 우체국 박스 사러 갑니다 지금. 6호 박스가 있는 줄 알았더니 6호 박스가 없네요. 5호 박스만 있네요.
우체국 택배 박스를 가져왔는데 5박스 이거는 좀, 제가 볼 때는 좀 작은데 이게 생각보다 좀 작습니다. 이거 가져갈 게 많은데 이건 해상으로 보낼 거거든요. 근데 제가 뭘 사냐면은 그냥 정수기예요. 일반 정수기인데 저희 집 정수기 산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고장 나가지고 집사람이 먼저 가가지고 AS에서 이렇게 부르고 한다는데 그건 나중에 문제고, 그래서 제가 이거 냉온수기 안 되는 정수기예요. 그냥 정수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요거 필터를 제가 1년치를 다 샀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설치는 제가 해야 돼요. 설치하는 거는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제가 그거 다 알거든요. 하고 설치하는 여기 도구도 다 넣어놨고, 부품이죠. 부품도 다 넣어놨고, 필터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 기본 필터가 또 들어가 있거든요. 1년치는 그냥 저희가 이제 물을 받아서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 물을 받아가지고 냉장고에 넣고 쓰든지. 캄보디아는 정수기가 잘 없어요. 그러면 냉온 정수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정수기가 중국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저도 그거 샀지만은 그게 지금 1년도 안 돼가지고 고장났는데 에서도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조금 골치 아픕니다. 여기서 지금 중고로 나오는 냉온 정수기가 있더라고요. 당근에 보니까 많이 있어요. 그러면 필터도 따로 사가지고 이렇게 캄보디아 가져가려고 했는데 전압이 안 맞습니다. 캄보디아는 220V 똑같아요. 똑같은데 헤르츠가 다릅니다. 한국에는 60헤르츠, 캄보디아는 50헤르츠거든요. 그럼 이 헤르츠가 안 맞으면은 기계도 빨리 고장나지만 거의 못 쓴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제 사가지고 캄보디아에 있는 게 없어요. 있으면 샀죠, 제가 벌써. <laughs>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이제 가져가려고 하는데, 이거는 제가 들고 가기는 좀 그렇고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 해상으로 보내는 게 있습니다. 물류로. 보통 해상으로 보내면은 시간은 일단 많이 걸립니다. 거의 한 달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. 야, 이거 딱 맞네. 엔진 코팅제, 엔진 오일 넣을 때 쓰는 거 그거 있고요. 그다음에 풀스 원샷 이거 있고, 좀 몇 개 보내고 싶은데 지금 많이 못 보내겠네요. 요거는 또 필터는 넣고, 이거 넣어가지고. 그렇지. 이것도 가져가야죠. 아니, 이것도 가져갈 거고. 친구가 준 블랙박스. 예, 이제 프롬펜. 아, 그러고 부산 나가는 김에 저번에 제 영상에 아니 그 누가 형님이 주더라.
남자 옷대.
그래, 내 입으로 주던 거다.
그래, 남자 옷대.
그 너무 길다. 근데 무겁다.
콘 가죽 가죽.
그날 진짜 날씨 추웠거든요. 입고 가라 동생아 이러면서. 안녕하세요. 이거 그쪽 가서 계산하는 걸로 해가지고.
아이고, 예, 예.
예.
직접 들고 오신 겁니까?
아, 예, 제 집이 가까워가지고.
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오케이. 안녕하세요. 사장님 계십니까? 위에. 예? 공장에, 안에, 뒤쪽에. 형님 뭐, 옷 갖다 드려왔는데.
아, 그러세요.
예.
제가 드릴까요?
아니, 여기, 예, 예, 예.
아, 얼굴 뵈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? 아, 그러면 이쪽에 계시면.
예, 예. 옷은 제가 들고 와도 되는데. <laughs> 반갑습니다, 형님. 예. <laughs> 일하시나 바쁘시네, 형님.
일한다고.
아, 예. 올해는 옷을 입기가 형님 어려울 것 같으시네.
응. 어, 그래, 뭐 어디 가는데 지금?
아니, 그냥 왔습니다. 나오는 일이 있어가지고 나왔다가.
내일 밥이나 먹을까?
아니, 형님, 누나 집에 오늘 가서 밥 먹어야 됩니다.
어,
예. 제가 갈 일이 며칠 안 남아가지고, 형님 같이 또 식사하면.
음. 안 그래도 뭐 왔는 김에 밥이나 한 끼 하려 했더만 또.
예. 예. 집 사람 먼저 갔거든요, 형님.
아, 그게?
캄보디아 그냥 갔습니다, 형님. 저녁에 혼자 뭐 묵기가 그러니까 누나 이제 와서 저녁에 와서 밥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간다고.
음.
예.
그래, 안 그래도 그 되면 뭐 저녁에 준비하고 밥이나 한 끼 할까. 소주도 못 먹니 또 뭐. 어, 개또에 와가지고 누나 집에서 오늘 밥 먹기로 했다고.
예, 고맙습니다.
음.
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
그래, 뭐 저녁에 태워 갈까? 저녁에 밥 먹고 뭐 갈 데 없잖아. 그 김해잖아. 그치?
예, 예, 예. 차는 있습니다, 형님. 예, 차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김해에서 그러면 저녁에 보자 그러면. 밥 먹고 뭐 8시나 9시나 돼서 밥 먹고.
예, 예, 뭐 커피 한잔 하면 괜찮습니다, 이제는.
어, 그래.
뭐, 근데 형님 바쁘신데, 형님.
아, 술 안 먹지. 그냥 고기 사주면 되잖아 뭐. 잠깐만.
예, 형님.
며칠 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어?
아니 진규 형님 일하는데 한 일당 좀 벌어 가려고 형님.
음. 어. 어.
가까우니까 용돈에 좀 벌어 가겠습니다 이랬는데 시간이 안 되니까 이게.
야, 여기까지 와서 무슨 일을 한단 말이고. <laughs> 쉬다가지. <laughs> 말도 아니다, 그래.
집사람 가고 나니까네 집이 아무도 없고 허하니까 형님.
아, 와치가 아프네.
예, 그러니까 뭐 할 일도 없고. 그래서 제가 일이나 좀 할까. 그러니까 벌어가니까 형님. <laughs> 안 오노 이러네.
저녁에 그래. 술을 먹으면 좋은데 뭐 맛있는 고기나 사줄게. 밥 많이 먹지 말라고 그래. 그러고 저 차는 그러면 오버로 다 했네 이제.
차 가지러 온 건 아니고 형님. 제가 그냥 이제 볼일 보러 왔는데 이제 있으면 한 두 대 정도 세 대 보내려고 이제 했는데 차를 알아봤습니다. 형님. 알아봤는데 온 김에 한 두 대 정도 보내면은 생활비 나오거든요.
저녁에 볼 수 있으면 봐.
예, 가보십니다. 형님. 예, 예. 가야 되겠습니다.
이제 그만 꼽아.
난 다 먹다.
아, 고기 사주려면 꼭 요런 데를 데려온다.
누나 지금 밥을 먹고 왔다니까.
알아.
근데 뭐 고기를 또 먹어.
밥 먹고 왔다. 못 먹습니다. 고기 먹고 왔다.
그러니까. 고기 먹고 왔다잖아.
고기 먹고 왔다.
이까지 물어.
아니, 저는 알겠습니다.
과일이나 먹고 왔다. 누나가 약속을 내가 있었던
예, 예. 약속이 내가 있어가지고.
소개시켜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네.
영수 나가 바꿔.
제시 그 통화 안 되더나?
금방 통화했습니다.
아니, 제시.
우리는 뭐 한 바꿔주나?
아니, 얘기하지.
운전은 할 줄 아나, 제시가.
예, 할 줄 아는데. 동네에서만 왔다 갔다 하지. 아니, 멀리 못 가지고.
오토바이는 더 잘 타는데 우리보다.
오토바이는 잘 타는데.
아, 대리운전 하나 불렀어. 차 어디 있노?
다 저 뒤에 되나?
차는 어디 있어요?
바로 옆에.
아, 여기는 김해도 아니고 장류도 아니고.
동네가 사상면 무슨
파라곤
파라곤 호텔.
형님들하고 한잔하고 저는 <laughs> 먹는 게 아니고 하루도 재밌게 잘 지냈습니다.